혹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새로운 메타와 여러가지 메타를 플레이하는 킬폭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메타는 카시에 강화된 E 스킬을 무한으로 쓰는 메타인데, 대다수의 롤 유저들이 아시다시피 카시오페아의 E 스킬 같은 경우에는 중독된 대상에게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체력을 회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챔프입니다. 근데 여기서 카시오페아가 Q스킬을 독을 묻히지 않더라도 적팀을 무한으로 중독시키는 방법이 하나 존재하게 되는데, 그 방법이 바로 신지드의 독을 이용한 봇파괴 방법입니다. 이 봇파괴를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이 신지드 카시오페아를 bottom으로 사용했을 때 성능이 좋은 이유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, 첫 번째, 신지드의 Q스킬은 독을 뿌리며 돌아다니는 스킬이기 때문에 신지드가 적에게 접근하기만 해도 독을 중첩시킬 수가 있어서 카시오페아가 Q스킬을 쓰지 않더라도 계속적으로 강화된 E 스킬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두 번째, 카시오페아와 신지드의 W스킬은 상대의 움직임을 봉쇄시키는 접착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스킬을 한 번만 맞추게 된다면 점멸이나 대치기가 있는 스킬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킬각이 쉽게 나오게 되고, 또한 이 메타는 후반 가면 갈수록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오지 않아서 게임을 쉽게 이길 수 있는 장점 또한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카시오페아 신지드 봇파괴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장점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봇파괴 같은 경우에는 정글에게 역buff를 부탁하고 라인에 도착해서 초반부터 라인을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1레벨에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라인을 빨리 박아서 적팀의 경험치 손실을 내고 선 2렙을 찍어서 킬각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거 둘 다 잡겠는데? 그렇지, 이거야. 2렙 타이밍 너무 오졌다. 자, 이런 식으로 2렙 때 신지드가 패시브를 이용해가지고 적을 넘겨서 비비기만 하더라도 손쉽게 킬을 낼 수가 있어요. 이게 굳이 딜러를 먼저 안 물고 탱커를 녹이고 시작해도 상관없는 게 뭐냐면은 독 데미지 자체가 계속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탱커도 쉽게 녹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신지드가 거리 닿는 얘 먼저 끌어가지고 이쪽으로 날리면 그 친구부터 먼저 자른 다음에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. 그치, 못 가지, 못 가지. 어떻게 갈 거야? <laughs> 접착제가 두 개라고. 그리고 신지드가 이렇게 독 뿌려주면은 이 스킬로 인해서 라인 클리어도 굉장히 빠릅니다. 자, 여기까지 잡은, 아, 까비. 그래도 갱홍어 치고는 대처도 잘했다. 이 정도면 만족. 자, 그리고 신지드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슈렐리아를 핵심템으로 뽑고, 두 번째는 지크의 융합, 세 번째는 기사의 맹세까지는 고정적으로 뽑아주시고, 그 뒤로는 원딜을 지킬 수 있는 템들 위주로 해서 올려주시면 되고, 카시 같은 경우에는 리안드리를 핵심템으로 뽑고, 두 번째는 대천사, 세 번째는 라일라이까지는 고정적으로 뽑아주시고, 그 다음 템부터는 상황에 맞는 AP템들 하나씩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템을 뽑을 경우에 카시는 체력이 많이 높아지면서 데미지까지 셀 뿐더러 신지드가 함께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한타가 일어났을 때 자리만 잘 잡는다면은 모든 챔프를 쓸어 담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
<laughs> 짜증나겠다 쟤네. 한 명은 춤추고 있고 한 명은 뒤에서 견제하고. 자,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리안드리 나왔는데 이 카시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. 이때부터는 데미지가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진짜 세가지고 주도권을 계속적으로 가질 수가 있어요. 지금부터 어차피 쟤네들이 살릴 거니까 라인 그냥 계속적으로 압박해 주시고 포탑 빨리 밀고 딴 데 가가지고 이득을 봐주시면 돼요. 뭔가 리신이 숨어있을 것 같은데, 랜턴 대기하는 것 같은데. 역시. 아, 이건 너무 아까운데? 이제 딴 데 가서 좀 괴롭혀줄까? 야, 이거 다 딸핀데. 일단 한 마리 컷. 밑에 갈리오가 있긴 한데 천천히 해보자. 좋았다. 합작품 굉장히 좋았어. 이것도 잡았죠? 독이 두 개면 살아남을 수 없다. 이지하잖아. 아, 이게 한 대가 안 돼? 아, 갈리오 에바. 그렇지. 이 정도면 할 거 다 했다고 생각한다. 각은 괜찮은데. 뒤는 부탁할게 친구들. 이러면 손해인데? 들어가 들어가. 한타 나이스인데? 이렇게 역전하는 건가? 요거는 억제까지만 밀고 바론 먹자. 나 카시라 가지고 바론 빨라. 아니면 오히려 낚시 좋다. 아유, 내가 맨 앞에 있으면 안 되는데?
하지만 독에 비비면은 무조건 이기지. 이겼어. 아웃을 너무 늦는데 이거? 뺏긴 뺏었다. 나이스. 얘들아 유리할 때 바로 먹자. 신지드랑 둘이라면은 먹고도 남는다 이거. 어? <laughs> 살짝 뭔가 미안하네. 빨리 들어갔으면 살았을 텐데. 이제 게임을 끝내볼까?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바로 게임 끝낼 수 있겠어.
안녕하세요.
야야, 이거 뒤에서 두 명 오는데? 와, 너무 잘한다. 이게 카시지.